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어, 이번 주는 이번 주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거, 어, 깐부치킨과 <laughs> 그래픽카드죠. 어, 트럼프라는 어, 세계, 세계 일장, 어, 일진, 거의 뭐 국제 깡패죠. 어, 관세 가지고 난리치는 음, 그 트럼프를 상대로 다른 나라도 다 고생할 때 일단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선방했죠. 굉장한 어, 성과를 얻고 있죠. 음, 그런 점에서 진짜 윤석열이 대통령이었다면 와, 진짜 아찔하지 않습니까? 어, 물론 이거에 대해서 역사의 만약은 없잖아요. 역사의 만약은 없다. 이거 아시죠? 그래서 윤석열이 대통령이었다면 뭐 이런 가정을 하는 것 자체가 뭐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지 이제 시뮬레이션 해볼 수 없기 때문에 뭐 통하진 않지만은, 근데 뭐 우리가 아이큐가 그래도 뭐 한 자리는 아니잖아요. 최소 두 자리는 되고 보통 세 자리 되잖아요. 그런 점에서 음, 윤석열이 대통령 아니었기를 정말 다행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어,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공약으로 걸었던 그래픽카드 수급 문제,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에이아이 산업을 이제 국가 주도로 좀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어, 국가 주도가 아니지, 국가가 지원하고 음, 우리 에이아이 산업에 관련된 기업들이 좀 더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뭔가 어, 개발할 수 있도록, 음, 디벨롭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겠다는 그 약속을 이제 벌써 지켜버린 거죠. 어, 박수 줍시다, 박수. 음, 박수. 저는 뭐 이재명 대통령이 일을 잘할 줄은 알고 있었어요. 그 행정가로서의 모습을. 그렇잖아요. 성남시 행정을 받고 경기도 행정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 저는 이제 정치인들을 평가할 때, 그리고 내가 어떤 정치인들을 어, 지지할까라는 그 생각을 할 때 그 사람의 과거를 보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음, 이때까지 해온 행동들을 보면 행정가로서 해야 될 건 하고, 어, 해야 될 거는 밀어붙여서라도 하죠. 그리고 뭐 또 국민들이 싫어한다면, 시민들 또는 도민들, 국민들이 싫어한다면 어, 물러났다가, 그리고 설득을 할 수 있다면 설득을 해서 또 해내기도 하고, 이제 그런 행정가적 모습, 그런 걸 봤기 때문에, 거기다가 예로부터 이제 음, 서민 생활을 너무 잘 알죠. 서민이 아니라 아예 자기는 빈민이었잖아요. 빈민. 그래서 못 사는 사람들의 서름도 너무 잘 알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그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어, 인권 변호사로도 활동하면서, 내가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뭔가 도와주는 게 한계가 있구나. 그래서 내가 권한을 가져서 더 많은 걸 할 수 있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정치를 시작하고 그 다음 행정을 시작한 거잖아요. 어, 그런 점에서 저는 음, 당연히 잘할 거라고 이제 믿고 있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몰랐죠. <laughs> 진짜 잘합니다. 맞죠? 어, 그래서 기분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또 뭐, 뭐 욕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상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뭐 언제나 있으니까. 어, 그런 사람들은 이제 쌩 까면 되고, 그리고 뭐 디씨나 뭐 미정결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펨코 병신들, 이제 그런 애들도 조금은 정신 차렸을걸요. 그래서 이재명이 하면서 대한민국이 좀 더 정상화되고 점점 좋아지는 거, 국격이 올라가는 거 이제 느끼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의 국격은 뭐 인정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노무현 때, 문재인 때, <laughs> 이재명 때, 그리고 김대중 때, 어, 사실은 이제 진보 진영이라고 얘기 듣는 그런 인사들이 대통령이 됐을 때 항상 국격이 올라갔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속고 있었던 분들 많을 거예요. 국민의힘한테 속고 있던, 그리고 이준석한테 속고 있던 그런 사람들 그냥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속고 있은 건 아닌가? 내가 가스라이팅 당한 건 아닐까? 어, 그런 거 생각하면서 좀 다시 한번 스스로, 스스로 한번 평가해 보세요. 그냥 그 갤러리에서 또는 게시판에서 그렇게 하는 얘기들 듣고 어, 이재명 나쁜 새끼, 문재인 나쁜 새끼 이렇게 어, 아무 그 진짜 근거 없이 생각하지 마시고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언제 살기 좋았다 그런 거 이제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렇죠. 경쟁이죠, 경쟁. 저도 서울 가서 살고 싶어요. 서울의 한강 보이는 곳에서, 연예인들 자주 보이는 곳에서, 그리고 공연도 문화도 모든 것이 이제 수준이 높은 서울에서 살고 싶죠. 그러려면은 서울의 땅은 한정적이잖아요. 좁은 그 서울 안에 누구나가 다 들어가고 싶은데 그럼 뭘 기준으로? 뭐 당연히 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값이 치솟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어, 그 문제는 사실 서울이 아니더라도, 서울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좋다라는 거를 다른 지역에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이, 발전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이제 점점 나아지겠죠. 음, 이제 뭐 이동수단도 점점 발전할 거, 발전할 거고, 에이아이가 그걸 더 이제 가속화시켜 줄 거고, 그래서 점점 더 나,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저는 바라는 게, 이재명 대통령에게 바라는 게, 어, 가진 사람들, 권력자들, 이런 사람들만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세상보다는 그런 사람들 많이 벌어가도 괜찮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너무 많이는 말고, 음, 적당히 많이 벌어가고, 어, 수익을 또 우리 서민들, 국민들, 대다수의 보통 사람들한테 좀, 어, 조금 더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면 좋겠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아마 근데 이거는 좀 어렵긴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세계적으로도 경쟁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뭐 가령 일론 머스크는 엄청난 부자인데, 음, 그리고 이번에 그 이십육만 장 그래픽 카드, 카드를 뿌린 이제 젠슨 황도 엄청난 부단, 부자인데, 근데 뭐 이재용이 돈이 너무 없어서 어, 뭐 진다? 뭐 발전을 못한다? 그럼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 뭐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어느 정도 좀 뭐 현실 가능한 범위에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제 그렇게 말하는 거지, 무조건 있는 놈들 거 뺏어서 어, 없는 놈들한테 나눠줘라, 이거는 또 아니니까 그건 오해하지 마시고, 뭐 어쨌든 어, 뭐 잘하는 거에 대해서 다들 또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제가 너무 많이 잘한다 잘한다 해봤자 뭐 의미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운동 어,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제 하루 종일 잠만 자고 <laughs> 잠만 자고 놀다가 어, 친구랑 이제 고기 좀 사 먹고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없네요. 내일 또 주간 출근해야 돼서 어, 짧게 운동할 거예요. 짧게 실패지점 삼 세트 푸시업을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푸시업을 하는데 어, 시작, 시작을 똑같이 해요. 시작을. 제가 첫 세트를 시작하면 똑같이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보다 먼저 끝나든 저보다 늦게 끝나든 저랑 같이 쉬세요. 그리고 제가 다음 세트 시작할 때 또 같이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같이 운동하는 느낌이 나겠죠. 어, 그 사이에 저는 또 입을 어떻게든 또 털 예정이니까 <laughs> 같이 운동하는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실패지점 삼 세트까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바로 갑시다, 여러분들. 가자. 자, 준비하셨습니까? 자, 준비하시고, 자, 엎드리세요, 빨리. 자, 엎드리시고. 자, 자, 자세 잡으시고, 자, 내려갑니다. 시작. 서른, 만, 으, 쉰, 음, 우와, 오케이. 아, 아, 아. 여러분들 저는 육십 개, 육십 개 했는데, 아, 육십 개 하니까 육십 개 치킨 먹고 싶다 맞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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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 힘들다. 일단 육십 개 했는데, 음, 와, 목도 지금 아직도 이제 제 정상이 아니거든요. 아직, 어, 가래가 좀 나오고 콧물이 나오고 그래서 방금 목이 확 마르면서 재채기 할 뻔했어요. 아, 아, 그만큼 이제 숨이 거칠어진 거잖아요. 어, 제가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달리기를 한동안 하지 않았는데도 이 숨이 차는 정도로 운동을 하니까, 특히 제가 이제 서킷 트레이닝 방식으로 운동을 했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 이제 뭐 웨이트 트레이닝은 보통 여덟 개에서 뭐 열다섯 개 그 정도로 운동을 하잖아요. 그럼 숨이 막 찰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막 서른 개, 마흔 개, 오십 개, 육십 개 막 이렇게 넘어가니까 숨도 막 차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달렸을 때 정말 몇 개월 만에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숨이 좀 따라오는 경험을 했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비흡연자였는데 지금 그 액상 전자담배도 해요. 그게 이제 연초에 비해서는 확실히, 어, 폐가 나빠지는 걸 못 느끼겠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도 달리기를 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했는데도, 어, 페이스가 사 분 거의 사십 초 페이스 이렇게 뛰었나? 그래서 엄청 페이스가 잘 나왔어요. 아, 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 집에서 정말 짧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운동해도 건강관리는 충분해요. 아, 그거를 이제 제가 계속 꾸준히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저 믿고 한번 해보세요. 그 서울대 아니면 뭐 캘리포니아대 뭐, 어, 외국에 보면은 맨날 캠브리지 대학 어디 연구진이 어쩌고 저쩌고 서울대 연구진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게 뭐 더 신빙성이 있긴 하겠지만, 어, 제가 이렇게 몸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저를 믿고, 아, 이렇게 고작 이만큼 운동해가지고, 어, 운동이 되겠어? 운동을 하려면 본격적으로 헬스장 가서 한 시간 반, 두 시간씩 운동을 해야지. 어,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짧게라도 운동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어, 긍정적인 변화를 겪으실 거예요. 아, 잔소리 같겠지만 진짜 이게 사실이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운동하는 거 이렇게 영상을 몇 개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게으르게 해요. 하다가 힘들면 그만두고 그냥 할 만큼만 딱 하잖아요. 그럼에도 어, 정말 충분할 정도로 운동이 되고 있으니까 아, 어, 되게 믿음직스럽지 못한 모습이긴 해도 한번 믿고 같이 운동해 보세요. 아시겠죠? 아, 음. 그 지금 이제 쉬는 시간은 충분히 가져갔는데 한 이 분 좀 넘게 지금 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세트 들어갈 겁니다. 어, 뭐 더 쉬어주면서, 더 쉬어주면서 두 번째 세트도 양을 좀 많이 가져가는 거, 그게 더 좋긴 해요. 근데 많이 쉴수록 뭐예요? 운동 시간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당한 정도, 어, 이 분에서 삼 분 그 정도 쉬어주면 되거든요. 뭐 더 짧게 일 분 정도 쉬어주면 운동 시간은 많이 줄어들겠지만 문제는 그러면 이제 개수를 얼마 못해요. 그래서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쉬어주는 게 저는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실패지점 삼 세트 할 때는 너무 짧게 쉬면은 방금 육십 개 했는데 그 다음 세트는 막 이제 스무 개, 서른 개밖에 못해요. 어, 근데 조금 더 쉬어줄수록 또 한 마흔 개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쉬는 시간은 적당히 조절하는 게 좋고 개인에 맞게끔 조절하는 게 좋은데 오늘은 저랑 같이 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적당히 쉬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 세트 갈 거고 여러분들도 가셔야 돼요. 다음 세트. 자, 그럼 엎드리세요. 엎드려. 자, 자, 엎드렸으면 이제 시작할게요. 자, 준비. 자, 두 번째 세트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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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저는 마흔네 개, 두 번째 세트는 마흔네 개 했는데 와, 못 올라오고 끝났어요. 어, 이렇게까지 하는 게 실패 지점이고, 여기서 우리 삼 세트가 들어가면 더 할 거예요. 그때는 네거티브까지 추가할 겁니다. 그래서 실패의 끝을 맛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할 거고, 어, 이런 방식으로 훈련하면 진짜 운동량이 말이 안 돼요. 짧은 시간에 정말, 어, 근육을 완전히 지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근신경을 자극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죽을 똥 살똥 더 이상 하나가 안 될 때, 그때 근신경들이, 아, 제가 전에 설명해 드렸죠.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해요. 근신경들은 세포가 이렇게 이렇게 근섬유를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주고 풀리고 당겨주고 풀리고. 이게 미오신이라고 했나? 미오신인가? 미오신이 이렇게 아마 당기나? 하여튼 이 돌기 같은, 돌기가 아니라 그, 아, 뭐라고 하더라? 돌기가 아니라, 아, 하여튼 그래요. 제가 이제 졸업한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졸업하고는 이제 그때 그 전공 수업 시간 외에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미오신이 이렇게 당겨줄 거예요. 근데 운동을 하다 보면 미오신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가 지친 애들이 하나씩 타요. 어, 지쳐서 이렇게 지쳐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남아있는 면, 면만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힘이 잘 안 들어가는 거죠. 아, 이제 얘들도 단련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근섬유, 근섬유만 두꺼워지는 게 아니라 이 근신경들까지도 어, 이 하나가 더 많은 힘을 내도록 어, 그런 식으로 이제 훈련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고중량의 어떤 트레이닝을 해주는 거, 고강도의 트레이닝을 해주는 거, 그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그냥 어, 근섬유만 두껍게 만드는 그런 훈련을 하면 이제 그게 보통 보디빌더죠. 보디빌더. 보디빌딩은 효과적으로 근섬유를 두껍게 만드는 그 운동 방식이에요. 그리고 그걸 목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strongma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힘을 버틸 수 있는 근육 두께를 가져가, 가져가는 것도 있지만 이 근신경의 발달도 같이 이루어져서 이제 같은, 같은 어떤 면적으로 더 큰 힘을 내는 거. 아, 그렇다 보니까 아, 역도 선수들 또는 뭐 어, 역도 선수 예로 들면 가장 좋아요. 그렇게 두껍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체조 선수도 마찬가지, 그렇게 몸이 두껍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보디빌더, 보디빌더들보다 더 큰 힘을 내잖아요. 몸이 더 큰, 근육이 더 큰 보디빌더보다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는 거. 이제 그게 근신경이 발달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거는 선천적인 요인도 있고 이렇게 훈련으로 후천적인 요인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선천적인 게 중요해요. 그 선천적인 재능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훈련을 열심히 한 사람이 이제, 어, 일 등을 하는 거니까. 아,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저랑 운동할 때는 세계랑 경쟁하지 마세요. 그냥 어제 나와 경쟁하는 거예요. 어제 나보다 조금 더 발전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남하고 경쟁하고 비교하고 하지 말고 스스로 과거의 나와 비교하면서 운동하시면은, 어, 훨씬 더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성취감이 있을 거예요. 사실 뭐 저도 뭐 마랑하고 비교하면 제가 완전 지잖아요. 그러면 이 흥미가 쑥 떨어지는 거예요. 아유, 난 해도 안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남하고 비교하지 마시고 과거의 나, 어, 과거에 그 술 마시고 맨날 노래방 가고 그래서 몸이 축 늘어져 있던 그때 나보다는, 어, 훨씬 좋아졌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굉장히 기분 좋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쉬었죠. 자, 마지막 세트 들어갑시다. 그럼 마지막 세트는 미리 말씀드리는데, 더 이상 못하겠다 그러면 무릎을 꿇거나 뭐 어떤 방식이든 좋아요. 몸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 초에 걸쳐서 내려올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오고 나면 다시 어떻게든 올라가세요. 다리를 쓰든 뭘 쓰든, 어, 다시 일어난 다음에 다시 오 초 내려오고, 그걸 다섯 번만 딱 반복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실패 지점까지 한 다음에 네거티브 다섯 개 그렇게까지 할 겁니다. 자, 준비하세요. 자, 갑시다. 세 번째 세트 시작.
아, 아, 여러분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제가 한 마흔네 개인가? 그 정도, 아, 예, 서른네 개인가 하고, 이제 정자세는 끝났어요. 그리고 네거티브로 다섯 개, 어, 잘못해가지고 여섯 개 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섯 개 했고, 어, 어, 가슴, 가슴. 아, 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 이제 정자세 푸시업이 안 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추가로 더 운동하는 방법이. 사실은 니 푸쉬업, 어, 무릎을 꿇고 몸통이랑 다리를 이용해서 푸시업 해주는 거, 그게 이제 좋긴 해요. 그리고 나서도 더 이상 안 된다 그럴 때 네거티브를 하면 훨씬 훨씬 더 좋아요. 왜냐면 난이도가 그러니까. 어, 제일 쉬운 게 네거티브고, 그 다음 니 푸쉬업, 그 다음 정자세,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세 가지를 나누자면, 뭐 물론 여기서 더 정자세 푸시업 다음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무릎 꿇고 보여드리면 되겠다. 푸시업을 내려갔다가 펄짝 뛰어서 박수치고 내려오는 박수 푸시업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아처 푸시업이든 다이아몬드 푸시업이든 여러 자세가 있는데 이제 그런 거 알 필요가 없어요. 방금 제가 저랑 같이 했던 거 정자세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으로 하고, 그 다음에 knee 푸시업으로 또 몇 개 더 한 다음에 더 이상 knee 푸시업도 안 된다 그럴 때 네거티브 푸시업까지 해주는 거, 어, 이런 식으로 운동을, 운동을 하게 되면 정말 가슴과 팔, 삼두, 어, 여기 에너지를 다 쓰고 근신경을 탈탈 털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걸 탈탈 털어주면 그 다음 이제 얘가 어, 다음에는 앉아야지 그러면서 또 발달하는 거예요. 그럼 또 털어버리고 또 털어버리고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근육도 커지고 힘도 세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저랑 같이 운동하시면 충분합니다. 근데 뭐 시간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다 그럼 헬스장 가세요. 가시는 게 효율은 더 좋긴 해요. <laughs> 아, 그럼 오늘 어, 즐거운 토요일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뭐 나름대로 즐거운 토요일을 보냈고, 그리고 어, 즐거운 뉴스가 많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물론 누군가에게는 안 좋은 뉴스일 수도 있죠. <laughs> 이재명이 잘할수록 열받는 사람들이 또 있으니까. 아, 근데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내가 속고 있진 않았나? 어, 나 같은 보통 사람이 잘 살게 되는 세상 좋은 거 아닌가? 어, 그런 한번 고민을 해보십시오. 하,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라고 하기엔 또 말을 많이 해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laughs> 어쨌든 또, 어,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랑 같이 운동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아, 헛.